Hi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진짜 마지막 공사인 장판을 달려고 합니다. 지금 현재 부근쌤이랑 예찬이가 먼저 업체분들과 만나서 있다고 하니까 제가 얼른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.
네, 안녕하세요. 현재 시간 오전 일곱 시 드디어 마루 시공이 시작되는 날입니다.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기사님들이 오셔가지고 만나뵈러 가고 있는데 부근쌤이 밑에서 연락 다 하시고 만나뵙고 계시다고 합니다. 제가 가보겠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지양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오늘 도와주실 분들 사시 오겠습니다.
네, 지금 인부님들과 함께 지금 장판이 어떻게 들어올 수 있는지 과정을 한번 보고 있습니다. 다들 피곤해서 쩌든 상태네요. 좋습니다. 지금 부근쌤께서 다 얘기해 주시고 있습니다. 잠도 안 자시고 일찍 오신 부근쌤 촬영하는지 모르겠지? 늠름. 부블리쌤. 지금 현재 바닥을 깔기 위해서 장비들이 오 엄청 많이 왔습니다. 차가 벌써 네 대가 왔네요. 지켜보고 있는 네, 선생님 자는 거였나? 어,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
대표님, 어떻게, 어떻게 소감이 어떠십니까?
어, 아직 아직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지금 병원에 와서 신체 검사를 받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검사 다 마치고 현재 다시 공사 현장으로 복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진짜 하루가 짧네요. 아, 너무 바쁘다.
아, 마루가 이제 들어오고 있죠. 자, 우리 대박이 될 마루입니다. 고생 많으시는 이분님들. 이슈. 자, 지금은 오전 아홉 시입니다. 과연 어떻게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기사대들이 날려지고 있고, 아, 이제 흡수 매트 다 들어오고 있네요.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이는데 네, 시작한 지 한 시간 지났는데 생각보다 기사들이 많네요. 잘, 제발 잘 되기를, 한 번에 깔끔하게 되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전에 마루 작업하는 걸 봤고, 그리고 이제 병원 들렸다가 또 금방 씻고 이제 반 증명사진이 필요하기 때문에 증명사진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. 어, 현장에 잠깐 들려서 어디까지 진행됐는지 한번 보시고 어, 또 출근하고, 아, 너무 바쁘지만 재밌네요. 오케이, 이따 뵙겠습니다. Let's get it. 이런 식으로 외벽 페인트는 다 정리가 됐고, 보시죠. 어, 안녕하세요. 오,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항상 퇴근 후에 한번 이렇게 들려봐야겠죠? 얼마나 진행이 됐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외벽 깔끔하게 광택나게 설치하였고, 여기도 정리가 됐네요. 네, 정리가 됐고, 어, 안을 한번 열어보면, 오! 일 차적인 작업이 얼추 끝났네요. 어, 좋습니다. 되게 빨리 진행되긴 했는데, 아, 단층이 이제 이 위에 나무가 딸리면 될 것 같은데, 저 끝은 아직 채워지기 전인가 보네요. 저기 보이는 게 이제 층간 소음을 막아주는 방충망의 역할입니다. 하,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. 잘, 잘 되고 있네요. 음, 이렇구만. 아, 하루빨리 완성돼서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 준비해서 어려운 것도 많은데 다 잘 <clears throat> 이겨내라는 시기로 받아들이고 열심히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봐요. 뿅!